안녕하세요. 항상 스마트한 정보로 인사드리는 스마트 손해사정사 홍신우입니다. 오늘은 저 또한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 꼭 확인하는 특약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고령이 아니시라면 이제는 필수 선택인 바로 이 특약, 자동차 상해 특약입니다. 대부분 다 알고 계신다고요? 알고 계신다면 조용히 뒤로 가게 하지 마시고요. 자손이랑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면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<laughs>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일단 보험료는 조금 더 비쌉니다. 한 2만원에서 3만원 정도 차이 날 거예요. 하지만 그만큼 보장 내용은 훨씬 좋은데요. 요즘 대부분 다이렉트로 많이 가입하실 텐데 신기하게도 거의 모든 보험회사가 기본 설정이 자동차 상해가 아닌 자기 신체 사고, 즉 자손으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의심을 한번 해볼 수 있는데요. 왜 기본 설정이 자손으로 되어 있을까요? 자손으로 가입하는 게 보험회사한테 유리해서일까요? 뭐 근거 없는 추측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아마 보험회사 입장으로 본다면 보험금이 적게 지급되는 게 좋으니 자상보다는 자손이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튼 제 개인적인 추측이고요. 이어서 말씀드리면 자손이랑 자상 언제 청구하는지는 다들 아시죠? 내 과실이 많은 사고일 때, 즉 단독 사고이거나 다른 차량과 사고가 났는데 내가 가해자의 입장일 때 이 특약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두 개의 특약의 차이점을 이제 살펴보면 자기 신체 사고, 줄여서 이 자손은 표에 보시는 것과 같이 사망, 부상, 후유장애 이 세 가지에 대해서만 보상을 하는데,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내 손에 보상받을 수 있는 건 이 세 가지의 항목 중 후유장애 보험금밖에 없습니다. 사망하면 내가 못 받죠. 그리고 치료비는 부상급수의 한도만큼만 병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 치료비의 한도가 남아 있어도 내가 남은 금액을 돈으로 받을 수는 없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손은 표에 나오는 것처럼 치료비 한도가 부상급수에 따라 정해져 있어서 저 금액 안에서만 치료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9급 추간판 탈출증, 즉 디스크로 진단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면 상해 등급 9급인 140만원 한도 내에서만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이고요. 그런데 내가 만약 병원에서 자손으로 100만원의 치료비만 사용을 하고 40만원이 남았으니까 이 금액을 나한테 달라고 하면 보험회사에서는 안 해줍니다.
한도가 남았다고 돈으로 돌려주지는 않아요. 그래서 자손에서 내가 내 손으로 보상을 기대할 수 있는 건 후유장애 등급별 가입 금액밖에 없습니다. 후유장애는 이 표에 나오는 것처럼 1,500만원, 3천만원, 5천만원, 1억 원을 내가 선택해서 가입할 수 있는데, 예를 들어 내가 손목이 골절되어 수술 후 후유장애가 남았다고 가정하면 보통 평균 12급의 장애가 나옵니다. 그럼 12급을 쭉 보시면 1억 원으로 가입하면 1,000만원, 5천만 원으로 가입했을 때는 500만 원이 됩니다. 이렇게 표에 나오는 것처럼 정액으로만 보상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반면 자동차 상해, 줄여서 자상이라고 부르는 이 특약은 보시는 바와 같이 대인배상 지급 기준에 따라 가입금액 한도 내에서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쉽게 말해서 다른 사람이랑 사고가 난 것처럼 똑같이 보상을 해준다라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흔히 발생하는 후미추돌 사고가 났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럼 뒷차 보험회사가 나한테 위자료랑 휴업손해, 기타 등등해서 합의금 얼마 이렇게 주잖아요. 이 합의 금액을 내가 가입한 자상에서 받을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. 후유장애가 남을 만큼 큰 사고가 사실 얼마나 자주 있겠습니까? 경미한 사고에 대해서는 자손은 병원에서 치료는 받게 해주지만 보상금을 받을 수 있는 건 단 하나도 없는 반면에 자상은 경미한 사고여도 입원하였으면 휴업손해금을 받으실 수 있고요. 부상급수에 따른 위자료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여기에 향후 치료비 추정서 같은 성형 부분도 객관적인 근거만 있다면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자동차 상해는 가입금액 자체가 치료비 1억, 사망 후유장애 2억, 3억 이렇게 크게 크게 가입이 되기 때문에 자손처럼 진단 급수가 정해져 있지 않아서 치료 또한 걱정 없이 받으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그리고 후유장애가 남는 사고라고 하면 대인배상 기준이기 때문에 맥브라이드 장애평가 방법으로 산출이 이루어져서 정말 큰 부상이 아니더라도 골절이나 인대파열 등으로 수술을 하셨으면 후유장애 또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자손에도 후유장애 보험금이 있는데 자상과는 기준이 조금 다르고요. 개인보험 후유장애 보험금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지만 보상 금액이 같은 진단을 받았다고 가정해서 비교해도 자손보다는 자상이 더 큰 느낌입니다. 그래서 이것저것 다 비교를 해봐도 개인적으로는 자손보다 자상이 훨씬 더 좋습니다. 근데 자손이 더 좋을 때도 있습니다.
바로 고령이신 분들이라면 얘기가 조금 달라지는데요. 자상은 대인배상 기준이기 때문에 65세까지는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지만 그 이상이 되면 보상 기준이 굉장히 협소해져서 사고가 크게 난다고 하더라도 보상 금액이 적을 수 있지만, 자손은 나이를 떠나 내가 가입한 금액을 정액으로 보상받기 때문에 만약 자손으로 가입 금액을 최대한으로 가입하고 사고가 발생하였다면 이때에는 자상보다 자손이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참고로 지금 말하는 보상은 후유장해 보험금과 사망보험금만 해당이 됩니다. 이렇게 저같이 젊으시다면 자동차 보험 가입하실 때 꼭 자동차 상해 자상으로 가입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혹시나 금액 산출이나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있으시면 댓글 통해서 남겨주세요. 친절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앞으로 또 알찬 보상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스마트보상TV의 스마트한 손해사정사 홍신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